정미소에서 일하기 위해 지게차 운전까지 배우며 열정을 불태웠지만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그녀에게 정미소는 관심 밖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저는 정미소에서 절대 일을 안 하고 무조건 해외로 나간다. 해외에서만 근무를 하겠다. 해외에서만 일을 하겠다 하고서는 나갔던 아이였죠.
어릴 때부터 그녀의 목표는 해외 진출이었습니다. 호텔 경영학과를 졸업한 뒤 싱가포르 면세점에 취업하면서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 같았죠.
제가 싱가포르에 있었을 때 한국 밥이 정말 먹고 싶었는데 한국 쌀이 아예 없던 거예요. 분명 우리나라에서는 수출을 한다고 했는데 거기 해외에서는 동남아 쌀밖에 없었고, 그래서 아니 왜 한국에서 수출을 한다 했는데 그 쌀이 다 어디로 갈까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우리 쌀을 내가 한번 수출을 꼭 해보겠다 하는 마음으로 들어온 것도 가장 큰 거 있어요.
인생의 목표가 바뀌었습니다. 직접 생산한 쌀을 들고 해외에 진출하는 것. 그래서 가족들에게 차근차근 배워가며 농사도 짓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혼자서는 너무, 너무 힘들어 보이시는 거예요. 소비자라든지 인터넷으로 해야 된다든지. 어머니는 이제 타자 치려면은 송장 하나를 치더라도 오래 걸리는데 저는 금방금방 치니까는. 어렸을 때부터 정미소를 봐왔으니까는 아무래도 부모님이 나가지도 못하고 이제 가을철에는 밤새도록 계속 일하시는 모습을 보고 힘드시니까는 그 농번기 때 안쓰러운 모습이 가장 컸죠.
효민 씨가 함께 정미소를 운영하면서 가장 크게 달라진 건 인터넷 판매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막내딸이 돌아오면서 변화의 바람이 분 셈이죠.
지금 택배 송장을 쓰고 있어요. 오늘은 월요일이라 택배가 아주 많죠.
예전엔 일일이 손으로 쓰던 송장 작업을 효민 씨가 도맡으면서 어머니의 일손까지 덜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 쇼핑몰 주문 들어온 거는 한 요 정도입니다. 열 개?
인터넷을 자주 이용하는 젊은 고객들을 겨냥해 소량으로 소분한 쌀도 팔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제가 이번에 만든 쇼핑몰이죠. 그래서 제가 있어요. 근데 조금 살도 조금 빠졌고 얼굴도 화장도 했고 조금 이쁘죠.
쇼핑몰 디자인이며 판매 전략까지 모두 효민 씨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예전에는 어머니가 하실 때는 이렇게 인터넷이 활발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다 전화 주문. 전화 주문도 있었고 심지어 이렇게 송장, 운송장도 손으로 쓰는 거였어요. 그때 당시에는. 네, 왜냐면은 제가 제 기억에 제가 중고등학교 때, 중학생 때 손으로 썼거든요. 송장이 너무 많이 가져오시니까 엄마랑 둘이 앉아서 이제 밤에 밤새 썼어요. 전날에.
명절에는 택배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밤새 썼어요. 죽어라.
개인 방송 채널에 올린 영상은 모두 직접 촬영하고 편집까지 도맡아서 했답니다.
제 효동티비. 일단은 얘가 조회수가 가장 높거든요. 지금. 오. 효동티비의 효민농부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까면 저기 뒤에 보시는 이양기 있죠? 이양기. 오늘은 뭘 심는 날.
정미소에서 도종하는 쌀이 어떤 과정을 통해 생산되는지 벼농사를 짓는 과정들을 솔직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떤 이양기를 가지고 심는지. 맨 처음에 근데 이렇게 동영상 찍을 때 가족들이 다 엄청 뭐라 했어요. 바빠 죽겠는데 왜 동영상을 찍고 있냐. 뭐하냐. 빨리 일이나 해라. 이거 씨앗 가져와라. 찍고 나니까 뭘 안 하시던데요.
젊은 소비자를 공략하기 위해 짧지만 즐겁게 볼 수 있는 숏폼까지 제작했습니다. 목적은 오직 하나, 정미소에서 도종하는 쌀이 얼마나 땀 흘려 재배되고 있으며 품질 좋은 쌀인지를 알리기 위해서였죠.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유튜브 하고 나서 그냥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거 직접 심은 거 그 쌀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럴 때가 제일 뿌듯하죠. 내가 편집했는데 그걸 보고서는 전화 주셨다니.
감각적인 홍보 전략으로 정미소의 매출도 크게 늘었는데요.
네, 사장님 여기 정미소인데요. 네, 아직 입금이 안 돼가지고요.
아, 예, 예. 주세요. 지금 내가 가다가 늘, 늘 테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예.
두세 배 차이 나죠. 농업이라는 게 아무래도 자기가 하는 만큼 돈을 가장 벌 수 있으니까 저희가 열심히 하면 그 열심히 하는 만큼 더 나오는 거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논에다가, 논둑에다가 콩을 심으면은 그걸 다 수확하면 저희게 되잖아요. 근데 그것도 농업인이 만약에 난 잠을 더 자겠다 그러면은 그 수확을 안 하기 때문에 돈이 안 나오는 거죠. 자기가 하는 만큼 벌 수가 있거든요.
이 다시 회사 생활 할 수 있겠어요?
아니요, 돈이 안 돼요.
<laughs> 이게 나아요? 네. 어.